말씀입니다. 일 장에서 하박국 선지자는 왜 이스라엘 가운데 포악이 있고 강포가 있고 정말 그 악한 이들의 횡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침묵하시는가라고 질문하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결코 그들을 좌시하지 않을 것이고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다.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런데 어떤 방식으로 심판하느냐 하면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민족들을 향해서 이 북방의 민족을 준비하셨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급히 몰아와서 그 악하고 그 강포한 자들, 그 불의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치시겠다는 거예요. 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박국 선지자가 다시 말하죠. 하나님, 그러면 불의한 의인도 있을 텐데 그 이스라엘 나라에는 핍박받고 고통당하는 의인도 있을 텐데 그 의인이 불의하고 그 정말 악한 자들, 그들과 함께 멸망하는 것이 옳은 일입니까? 만약에 그 북방 민족이 와서 이스라엘 민족을 치면 불의한 자들뿐만 아니라 의인들도, 불의한 자들뿐만 아니라 선인들도, 악한 자들뿐만 아니라 선인들도 함께 정말 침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게 될 텐데 그게 옳습니까? 그게 옳은 일입니까? 다시 묻는 거예요. 그때 주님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에 보라, 마음은 교만하며 의인은 오직 그의 살 것이다. 아무리 강폭, 강폭한 자가 와서 정말로 많은 자들을 진멸하고 심판한다고 할지라도 그 어떤 심판의 과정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의인은 멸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의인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게 될 것이다. 어떻게 살게 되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지키시고 돌보시고 보호해 주시는 것이죠. 아무리 무서운 환난이 당하고 아무리 무서운 심판이 다가온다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 당신의 자녀, 당신을 믿고 섬기는 의인들을 결코 그 멸망 가운데 버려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그 어떤 환난과 고난과 역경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환난과 고난과 역경 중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를 지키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지키시면 어때요? 홍해가 바다가 앞을 가로막고 뒤에서 적군이 쫓아와도요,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 불기둥으로 그들을 막으시고 홍해 바다를 가르시고 그 홍해를 통과하게 하시는 거예요. 정말로 풀 한 포기 물 한 모금 마실 수 없는 광야에서도 사십 년 동안 굶주리지 않고 목마르지 않고 평안하게 살 수 있도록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어떤 환난과 역경이 다가온다고 할지라도 사자굴 속에서도 정말로 뜨겁게 타는 풀무불 안에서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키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직 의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사람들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결코 죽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믿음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신다는 사실을 믿고 항상 하나님 앞에서 두려움 없이 오직 하나님만 믿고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